수능 완성 사 강 삼 번 보겠습니다. Typically, 자, 일반적으로, 보통 이런 거죠. 당신이 뭐 할 때, 당신이 여기저기 이렇게 여행을 할 때 당신의 가이드는요, will focus on 뭐에 초점을 맞출 거예요. 바로 자, focus on 초점을 맞추는데 바로 일 the physical 물리적인, 물질적인 특성, characteristics 특성 혹은 이 history of the city 도시의 역사에 대해서 어, 초점을 맞출 거란 얘기죠. 그래서 어, he or she 이 가이드가요 will point out, point out 하면은 자, 가리키다. 뭘 가리킬까요? 바로 뭐 building monument, 뭐 건물이라든지 자, 기념비죠. monument 하면은 아셔야 됩니다. 자, sculpture 하면 조각상이죠. 그리고 shopping centers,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공원 같은 것들을 가리킬 거다 이거예요. 그런데 what about 무엇은 어떠한가 이런 얘기죠. What about 명사, 명사는 어떠니? 자, 그런데 뭐는 어때요? 바로 자, 여기가 이제 좀 중요한데 character 하면은 특성이죠. 혹은 문화죠. 그런데 of the city 그 도시의 자, 일 도시의 그런 문화라든지 특성은 어때? 그런데 그러고 나서 여기 지금 컴마 컴마가 와가지고 요 앞에 나온 얘를 수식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제껴 보면은 아, 그리고 이와 삼은 또 어때? 이렇게 되겠네요. 자, 컴마 컴마를 먼저 제껴 보면은 얘가 나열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보시면은 뭐가 어때? 바로 그러나 그 도시의 특성이나 문화 그리고 그들의 가치, 그 도시의 가치, 그리고 삶에 대한 자, outlook 하면은 전망이죠. 이 전망 같은 거는 어떠한가? 이런 거는 가이드들이 말해주니? 가이드들이 말해주니? 이런 얘기죠. 자, 그런데 이제 수식된 거 한번 봐볼게요. 반영된 거죠. 피피니까 어디에요? 그 사람들의 day-to-day life, 일상이죠. 사람들의 일상에 반영된 그런 특성이라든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도시의 특성이나 문화, 그리고 그들의 가치, 그리고 삶에 대한 전망 이런 것들은 어떻게 했는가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어, these aren't 이것들은요. 바로 앞에 나왔던 얘네들은 aren't 뭐가 아니래요. The sort of topics. 자, 그 토픽의 종류가 아니래요. 주제. 그런데 어떤 주제예요? City Guides가 얘기하는 주제의 종류가 아니래요. 자, 그래서 이 City Guides가 얘기하는 종류 이렇게 명사, 주어, 동사 나오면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렇게 가셔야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often 종종 they can be 그들이 subtle 미묘하거나요.
혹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렇게 요런 거 뒤에 to 나오면은 요거 하기 미묘하고 어렵다 이거죠. 정의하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요런 특성들은 정의하기 좀 미묘하거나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나 누구에게요? 자, someone 누군가 누군가인데 was part of that culture. 그 문화의 일부인 사람한테. 즉 여기서 얘기했던 가이드죠. 이 가이드처럼 문화의 그 문화의 일부인 사람한테는 정의하기가 좀 미묘하고 어렵다 이겁니다. 그러나 자, 여기서부터 이제 그러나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하고 싶은 말이겠죠. Tourist로서 관광객 관광객으로서 당신은 일 자, stand apart, apart 하면 이거 떨어져서, 그리고 이 뭐 할 수 있어요? Can observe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당신은 떨어져서 이 관찰할 수 있습니다. Such 하면 그러한 특성들이죠. 그래서 you only need to look closely. 당신은 일 오직 가까이서 보고 그 다음에 이 뭐 합니까? 자, 뭐 하기 시작해요? Contrast and compare. 대조하고요. 비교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들은 보통 누구랑 누구를 비교하고 대조하니까 여기 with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뭐랑 뭐를요? Your observations, 당신의 관찰과 자, 뭐를 비교합니까? 일 자, 여기 일과 이겠죠. 일 바로 당신의 자신의 문화적 배경 그리고 다른 도시들. 그런데 어떤 도시래요? 당신이 어, 방문을 했었던 도시들이죠. 당신이 방문했었던 그 도시들 요 두 개와 당신의 관찰을 당신은 대조하거나 비교하기 시작하면 됩니다. 이런 얘기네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자, 우리 think of 같은 거 있죠. 자, think of가 나오는 순간 think of A as B가 나옵니다. A를 B로 생각하다란 뜻이에요. 자, 그러니까 as를 찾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뭐를 뭐로 생각하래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주셔야 될 게 이렇게 명령형이 나오잖아요. 뭐뭐 해라. 그러고 나서 and 주어 동사 나오면 요거 컴마 and 나오면 그러면입니다. 그러면 명령형 다음에 명령 다음에요. and 나오면 그러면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그러면 생각해라. 그러면 주어가 동사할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 구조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먼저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너 스스로를 자, 뭐로 생각해라. 그런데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일. 자, 방문한 자, 인류학자 anthropologist 하면 인류학자예요. 혹은 이 뭐로 생각해라? A traveler. 자, 여행자인데 어디에서 온 여행자예요? From another planet. 또 다른 행성에서 온 여행자죠. 그런데 어떤 사람인가요?
바로 who has come to see, 보기 위해서 온 거죠. 그런데 뭘 보냐면은, 자, 여기 또 중요한데요. 자, what 하고 like가 나오면은, 자, 요거 한번 봐볼게요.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날씨가 어때라는 거 있죠? 날씨가 어때? What is the weather like예요. 그리고 이거랑 같은 게 how is the weather? 날씨가 어때? 날씨가 어때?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거는 의문사기 때문에 앞으로 빠져나온 거고 얘가 이제 주어 동사 순으로 가게 되면요. 우리 간접 의문문 아시죠? 이제 날씨가 어떠니에서 날씨가 어떠한지가 되겠죠. 여기는 like 앞으로. 자, 그러면은 what the weather is like가 되고요. 얘는 어떻게 되나요? How the weather is가 되는 거죠. 이러면 이제 해석이 어떻게 돼요? 그 날씨가 어떠한지가 되는 겁니다. 역시나 날씨가 어떠한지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what이랑 like가 나오면은 어떠하니라고 묻는 건데 게다가 주어 동사 순서면은 간접 의문문 형태로 어떠한지 의문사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자, 그래서 life in this new and unique planet. 생명은 생명인데 이 새롭고 독특한 장소죠. 장소에 있는 생명이 is really like 정말 어떠한지가 되는 겁니다. 이거 이해되시나요? 이것을 보러 오는 거예요. 다시. 뭐가 어떠한지예요? 자, 이 새롭고 독특한 장소의 생명체들이 어, 정말로 어떠한지를 보러 온 또 다른 planet에서 온 여행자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해 봐라 이거죠. 이해되시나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당신 스스로를, 자, 정리 한번 다시 할게요. 당신 스스로를, 자, think of 보는 순간 as 보시는 겁니다. 스스로를 뭘로 생각하래요? 일. 자, 방문한 인류학자거나 이. 또 다른 행성에서 온 여행객인데 어떤 사람인가요? 여기까지. 바로 어떠한지, 뭐가요? 요 새롭고 독특한 장소의 살 생명체들이 어떠한지를 보러 온 그런 또 다른 planet에서 여, 그 행성에서 온 여행자죠. 그래서 여행자라고 생각하거나 혹은 방문한 그런 인류학자라고 스스로를 생각을 해보래요. 그렇게 해보면은 컴마 and 나왔죠. 명령형 다음에 컴마 and니까 그러면 그러면 당신은 see any city, 어떤 도시든지. 자, 요것도 중요한데요. in a 형용사 way 하면요.
형용사한 방식으로 보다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그리고 자, 새롭고 더 이렇게 깊이 있고 잊을 수 없는 그런 방식으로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일하고 이하고 삼한 방식으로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자, 어떤 도시를 여행을 할 때 그때 물론 건축물 이런 것도 다 좋지만 그, 나- 그 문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당신 스스로를 좀 이방인이라고 느끼고 한번 잘 지켜봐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여기가 자, travelers 여행자들. view도 역시나 as가 나옵니다. 뭐를 뭘로 봐라? 도시를 an, 자, alien at a distance. 아, 여기서는 이제 뭐로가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는 그냥 뭐뭐로서입니다. 도시를 봐라. 그런데 뭐뭐로서? 자, 외계인으로서 혹은 뭐 낯선이 둘 다 됩니다. At a distance 거리가 먼. At a distance 많이 쓰여요. 거리가 먼 그런 외계인처럼 외계인으로서 한 도시를 봐라 이렇게 되겠네요.